안녕하세요. 경규랑 요리랑입니다. 오늘은 소금을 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두 가지 소금을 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꽃소금을 한번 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달구어진 후라이팬에 꽃소금을 넣고 천천히 저어주세요. 처음에는 소금이 수분이 좀 많이 있습니다. 천천히 저어주면서 수분이 증발할 수 있도록 해주고 천천히 볶아줍니다. 그리고 볶다 보면 수분이 없어지면서 덩어리가 생기거든요. 덩어리를 방망이로 살 눌러서 깨주시면 됩니다. 볶은 소금은 마트에서 구입하면 가격이 좀 비싸거든요. 어, 천일염 꽃소금은 직접 볶아서 사용해 보세요. 소금을 볶을 때는 마스크 착용하시고 환풍기를 켜서 볶아주세요. 소금이 다 볶아졌습니다. 그러면 이제 소금을 쫙 펴서 식혀주세요. 한 삼십 분 정도 식혀주시면 완전히 식습니다. 소금을 지금 만지면은 억수 뜨겁거든요. 나무젓가락 볶을 때 나무젓가락이 탈 정도로 온도가 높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만지지 마시고 안전하게 식혀주세요. 이번에는 천일염을 볶아 보겠습니다. 천일염은 입자가 크기 때문에 한 십오 분 정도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항상 집에서 천일염을 볶았습니다. 소금을 볶아서 쓰면 음식이 풍미를 더 느낄 수 있습니다. 천일염을 볶아 쓰면 혈관 건강에도 좋다고 합니다. 여러분도 소금을 한번 직접 볶아서 사용해 보세요. 돈도 절약되고 건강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.
천일염은 굵기 때문에 좀 방망이나 아니면 믹서기로 갈아서 쓰-, 사용하시면 되고요. 절구에도 직접 갈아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 소금이 다 볶아졌습니다. 천일염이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은 꽃소금과 천일염을 두 가지를 볶아 보았습니다. 여러분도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. 경규랑 요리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